조직검사의 종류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5분에서 30분가량 얼음찜질과 또 검사 부위를 지그시 압박해서 지혈한 뒤에 특별한 이상소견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귀가하시게 됩니다. 바늘이 들어간 자리에 방수 테이프를 붙여드리지만 한 이틀 정도는 해당 부위가 심하게 물이 닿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땀이 많이 나는 운동도 가급적이면 수일간은 피하시는 것이 검사 부위의 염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테이프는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놔두시면 되는데 한 1주 정도 지나면 잘 안 떨어지면 그냥 샤워하면서 떼셔도 됩니다. 검사하고 일주일 정도는 이 검사 부위에 통증과 붓기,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갑상선 조직 검사를 한 경우에는 이 침을 삼킬 때 이물감이나 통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. 대부분은 이 시간이 경과하면서 증상이 줄어들지만 갑자기 증상이 심해지거나 이 불편함을 참기 어려운 경우는 병원에 문의하시거나 내원하셔서 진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바늘이 들어간 자리 주변으로 멍이 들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짐으로 걱정하지 마시고 이 해당 부위를 심하게 문지르는 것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. 아스피린을 비롯해 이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이나 또 혈압이 높거나 여러 심혈관 계통의 질환이 있는 분들은 검사 후에 특히 더 신경을 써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귀가를 합니다. 하지만 이 귀가를 한 다음에도 이 검사 당일은 지연적으로 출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안정을 취하시고 혹시 이 불편한 증상이 심하다면 병원에 문의하여 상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